안녕하세요, 이창입니다. 오늘은 시골 악취에 대한 이야기로 시골 생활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한 가지입니다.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얼굴을 찡그리게 되는 악취를 쉽게 맡을 수 있습니다. 시골에서 나는 이 악취는 대부분 축산 농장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자료에 의하면 2003년 2300건 정도이던 가축 분뇨 악취 민원이 2012년 9,900건으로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악취의 증가는 시골에서 키우는 가축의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수천만 마리의 소, 돼지와 수억 마리의 닭이 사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축 사육은 1990년 이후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것은 국내 육류 소비가 꾸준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가축들은 늘어나는 데 비하여 가축의 분뇨를 처리하는 방법은 별로 달라진 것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가축 분뇨 악취 민원은 2006년부터 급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2006년에 폐기물 배출에 의한 해양오염 방지에 관한 국제협약 런던 의정서가 발효되었고 우리나라는 이때부터 해양 투기를 줄이기 시작하여 2012년에 해양 투기를 완전히 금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그동안 바다에 버리던 것을 육상에서 처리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가축 분뇨는 어떻게 처리되는 것일까요? 농림부 자료에 의하면 90%에 달하는 대부분의 가축 분뇨는 자원화 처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연화 처리란 분뇨를 비료로 만들어서 논밭에 뿌리는 것을 말합니다. 분뇨를 제대로 완벽하게 비료로 만든다면 이 부분이 큰 문제가 없겠지만 실제 농촌 현실을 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분뇨가 제대로 비료로 되면 악취가 나지 않아야 되지만 논밭에 뿌려진 분뇨를 이용한 비료에서 악취가 나는 경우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논밭에 뿌려지는 분뇨는 냄새를 유발하고 물을 오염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시골의 냇물은 시골 인구가 지금보다 10배가 많았을 시절보다 훨씬 더 더럽습니다. 사람은 줄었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가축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국내의 가축 사육은 97% 이상 수입 곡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가축 사육이 증가함에 따라 수입 곡물로 만드는 배합사료 생산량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축을 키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의 절반이 사료비입니다. 국내에서 가축을 많이 키우는 이유로 식량 자급을 이유로 들지만 실제 이 가축들은 수입 곡물이 없으면 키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유로 식량 수입이 어려워지면 당연하게 국내에서 가축도 키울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료의 국산화 없이 가축만 국산화하는 현재의 축산 방식은 식량 자급의 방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실제 국내에서 이렇게 가축을 키우는 시스템에서 가장 큰 이득을 보는 것은 사료 생산업체들입니다. 이 사료 생산업체의 대표주자가 농협과 대기업들입니다. 점유율 17%인 농협의 연간 매출이 1조 원을 넘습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사료업체들이 큰 이득을 보지만 이들은 자신들이 생산한 곡물 사료로 인하여 발생하는 환경오염에 대해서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분뇨 처리 비용은 완전히 생산 농가에 떠밀고 자신들은 수입 곡물을 만들어 이익을 챙기는 데만 열중합니다. 그 결과 발생하는 악취와 수질 오염으로 국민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사료업체의 환경 부담금을 부과하자는 논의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고, 사실 시행된다고 해도 결국 사료값 인상으로 이어져서 피해는 다시 농민이 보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부담금을 지우는 것도 장기적인 해결 방안이 되기 어렵습니다. 고기 생산도 중요하지만 그에 따른 환경 문제 또한 모두가 고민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